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육일 밤 미 해병 제일 사단 칠 연대 삼 대대 H중대가 지키던 전초 진지는 적의 대규모 포격과 함께 시작된 급습에 의해 중공군에게 잠시 점령당했습니다. 제임스 윌리엄 스티븐 병장, 당시 이십이 세였던 그는 분대장으로 자신의 분대를 신속히 정비하여 반격을 준비했습니다. 수류탄, 총격, 밀착전이 이어지는 혼전 속에서 그는 정확한 사격으로 여러 명의 적을 사살했고 세 차례의 반격을 지휘하여 잠시나마 적을 진지에서 몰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분대는 네 명의 부상자를 남기고 전투불능에 가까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는 동료들을 엄호하며 벙커로 철수시키고는 자신은 끝까지 그 자리에 남았습니다. 그때 중공군 여섯 명이 참호를 따라 접근했습니다. 스티븐 병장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총검을 고정하고 단독 돌격을 감행했고 마지막으로 그가 목격된 것은 도망치는 적을 뒤쫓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지킨 몇 분의 시간은 남은 해병들의 생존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의 용기와 자기 희생은 해군 십자훈장으로 기려졌고 그 이름은 전우들 가슴에 영원히 남았습니다.